자, 어탐기 앞에 앉으신 낚시 입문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화면에 뜨는 알록달록한 선이랑 점들이 처음엔 외계어처럼 보이겠지만 걱정 마세요. 바다 낚시 고수들이 이 어탐기를 어떻게 자기만의 비밀병기로 쓰는지 제가 옆에서 하나하나 쉽게 풀어드릴게요. 이걸 잘 쓰면 정말 낚시가 확 달라지거든요. 자, 그럼 기본부터 탄탄히 어군 탐지기의 4가지 핵심 기능 어떻게 쓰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살펴볼 건 2D 소나, 가장 기본이 되는 화면이죠. 고수들은 이걸 볼 때 단순히 물고기 있다 없다만 보는 게 아니에요. 지금 내 배 밑에 얼마나 활발하게 움직이는 녀석들이 있나? 작은 놈들이 떼로 있나 아니면 큰 놈 한 마리가 있나? 이렇게 물속의 활성도와 밀도를 읽으려고 하죠. 처프 기능이 있으면 화면이 더 선명해져서 이런 구분이 더 쉬워져요. 마치 일반 TV 보다가 HD TV 보는 느낌이랄까요? 바닥 읽는 꿀팁 하나 드리자면 바닥선이 그냥 단단하다 무르다 이걸 넘어서요. 선의 두께랑 뒤에 살짝 끌리는 꼬리 모양을 자세히 보세요. 이걸로 아, 여긴 뻘인데 그 위에 조개 껍데기가 깔렸나 보다 혹은 모래 바닥인데 자갈이 좀 섞였네. 이런 미묘한 차이까지 알아채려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곳에 특정 고기들이 잘 숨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정말 유용한데요. 내 채비 따라와 기능처럼 쓸 수 있어요. 채비를 내릴 때 화면을 잘 보세요. 내 채비가 선으로 쭉 내려가는 게 보이죠? 이때 주변 물고기 아치가 채비를 따라오거나 피하거나 관심을 보이는 게 딱 보이면 오호, 이 액션 먹히는데? 또는 에이 싫어하네. 미끼 바꿔야겠다. 이렇게 바로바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멸치떼 분석도 중요해요. 화면에 뿌옇게 보이는 베이트 피시 멸치 같은 작은 고기들 떼 그냥 어 있네 하고 넘기지 마시고요. 얼마나 빽빽하게 뭉쳐있는지 어느 깊이에 몰려있는지를 보세요. 만약 빽빽하고 특정 깊이에 뭉쳐있다. 그럼 근처에 이걸 노리는 큰 놈들이 있을 확률이 확 올라가는 거죠. 자, 다음으로 볼 건 다운스캔이에요. 이건 마치 물속을 사진 찍듯이 보여주는 화면이죠. 고수들은 이걸 볼 때 그냥 사진 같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구조물이 얼마나 복잡하게 생겼는지, 그리고 물고기들이 그 구조물이랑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를 파악하려고 해요. 예를 들어 어초 위에 떠 있는지, 아예 속에 박혀 있는지, 주변을 맴돌고 있는지 같은 거요. 2D 소나가 여기 뭔가 있어 하고 신호를 주면 다운스캔은 응, 그게 바로 이건데 고기는 정확히 여기 붙어 있어 하고 확인 사살을 해주는 셈이죠. 해초 같은 것도 종류나 밀도를 파악해서 고기 은신처를 찾아내고요. 자, 이걸 어떻게 쓰는지 실전 활용법을 볼까요? 예를 들어 침선이나 인공어초를 찾았다면 그냥 근처에 휙 던지지 마세요. 다운스캔 화면을 확대해서 보면 유독 물고기들이 몰려있는 핫스팟이 보일 거예요.
배가 꺾인 부분이라든지 어초의 특정 구멍 같은 곳 말이죠. 바로 거기를 정확히 노려서 채비를 내려보는 겁니다. 또 큰 구조물 아래 작은 공간이나 바위 틈새처럼 잘 안 보이는 곳 있죠. 다운스캔은 이런 틈새의 숨은 녀석들도 기가 막히게 잘 보여줍니다. 2D 소나로는 그냥 딱딱한 바닥처럼 보였는데 다운스캔으로 보니 아, 이게 자갈밭이었네. 또는 조개 껍데기가 잔뜩 쌓인 곳 shell bed이구나 하고 보일 수 있어요. 이런 정보는 대상 어종이 뭘 먹고 사는지 어디 숨는지 아는데 큰 힌트가 되죠. 이거 정말 꿀팁인데요. 화면을 나눠서 2D랑 다운스캔을 같이 띄워놓고 보세요. 만약 2D 화면엔 큰 물고기 아치가 보이는데 다운스캔엔 별게 없다. 아, 이놈은 바닥이 아니라 중층에 떠 있구나. 반대로 2D엔 희미한데 다운스캔엔 뚜렷한 구조물이랑 점들이 보인다. 아, 얘네는 바닥에 딱 붙어있네. 이렇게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훨씬 정확해지죠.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사이드 이미지입니다. 이건 그냥 양옆을 본다는 걸 넘어서요. 고수들은 이걸로 물속 지형이 어떤 맥락으로 이어지는지, 구조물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마치 머릿속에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듯 파악해요. 예를 들어 물속 능선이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로 뻗어나가는지, 또는 수로나 어떤 구조물의 가장자리가 어떤 모양인지 같은 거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구조물 뒤에 생기는 그림자인데요. 이 그림자를 보고 구조물이 얼마나 높은지, 어떤 모양인지 입체적으로 상상하고 심지어 그 그림자 안에 고기가 숨어 있는지까지 보려고 한답니다. 시간과 기름값을 아껴서 넓은 지역 정보를 싹 훑어주니까 그야말로 효율성 끝판왕이죠. 자, 이걸 어떻게 쓰냐면요. 실전 활용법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power scouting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처음 가보는 넓은 곳에서는 배 속도를 약간 내서 시속 8에서 10km 정도 사이드 이미지로 좌우를 쫙 훑는 거예요. 그러다 저기 뭔가 좋아 보이는데 싶은 곳이 나타나면 바로 화면을 톡 터치해서 GPS에 찜, 즉 웨이포인트를 저장하는 거죠. 이렇게 여러 군데 찍어놓고 나중에 속도를 줄여서 하나씩 정밀하게 탐색하는 겁니다. 그리고 경계선을 노리는 것도 아주 중요해요. 모래밭이랑 암초지대가 만나는 경계, 해초밭 가장자리, 수심이 갑자기 훅 변하는 턱 같은 곳 말이에요. 이런 엣지는 물고기들이 다니는 길목이자 사냥터거든요. 사이드 이미지로 이런 라인을 쭉 찾아서 따라가면서 낚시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또 큰 암초나 침선에서 살짝 떨어진 곳에 있는 작은 바위나 통나무 같은 거. 이런 건 2D나 다운스캔만 봐서는 놓치기 쉬운데 사이드 이미지는 이런 숨은 보석, 즉 위성 스팟을 찾아내는 게 정말 최고예요. 배 옆쪽으로 베이트 피시대가 지나가는 게 보이면 그냥 보고만 있지 마세요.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가늠해서 그 방향으로 미리 캐스팅하거나 배를 움직여서 길목을 지킬 수도 있겠죠. 자, 마지막 네 번째는 해도, 즉 GPS 지도 화면입니다. 이건 물속을 직접 보는 눈은 아니지만 앞에서 본 모든 정보가 모이는 그야말로 작전 사령부예요.
단순히 지도나 내비게이션 역할만 하는 게 아니고요. 2D, down, side scan으로 얻은 정보, 내가 저장한 포인트, 웨이포인트, 내가 지나온 길, 트랙, 심지어 조류나 바람 정보까지 이 모든 데이터가 통합되고 분석되는 중앙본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과거에 성공했던 기록, 즉 트랙이나 포인트는 단순한 저장이 아니라 소중한 데이터 자산이죠. 이걸 보면서 아, 작년 이맘때 이 물때에 여기서 잡았었지 하고 패턴을 분석하고 다시 찾아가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요즘엔 직접 소나 데이터를 기록해서 나만의 초정밀 비밀 지도를 만드는 기능도 아주 유용하게 쓰이죠. 초보자를 위한 실전 활용법, 이것만 기억하세요. 예를 들어 다운스캔이나 사이드 스캔으로 바로 여기다 싶은 지점을 찾았으면 웨이포인트 찍고 그곳으로 가잖아요. 그리고 요즘 많이 쓰는 트롤링 모터의 스팟 락 기능을 딱 누르면 와, 바람 불고 조류가 흘러도 배가 그 자리에 신기하게 딱 멈춰 서 있어요. 이러면 정말 편하게 집중해서 낚시할 수 있습니다. 또 그때 그 길 다시 가보기도 가능해요. 지난번에 이 길 따라 흘러가면서 고기 많이 잡았는데 하고 저장해둔 트랙 데이터가 있다면 그 길을 따라서 다시 배가 흘러가도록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포인트 정리도 중요해요. 웨이포인트 저장할 때 그냥 포인트 1, 2, 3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A 어초, 농어자리, 여름광어턱 밑걸림 심함 처럼 딱 보면 알 수 있게 이름 붙이고 아이콘이나 색깔로 구분해두면 나중에 찾기도 쉽고 정말 요긴하게 쓰입니다. 꼭 해보세요. 바람과 조류 읽는 것도 잊지 마세요. 화면에 표시되는 조류 방향이나 속도, 바람 방향이나 속도 정보를 보면 배가 어느 쪽으로 흘러갈지 예측할 수 있잖아요. 그럼 캐스팅 방향을 조절하거나 채비 무게를 바꾸는데 큰 도움이 되죠. 예를 들어 조류가 오른쪽으로 흐르면 약간 왼쪽으로 캐스팅해서 채비가 자연스럽게 포인트로 흘러들어가게 하는 식으로요. 그리고 당연히 안전 운항에도 필수죠. 길 찾고 안전하게 항구로 돌아오는 건 기본이고 안개 꼈을 때나 밤낚시할 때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종합 선물 세트 모든 기능을 함께 쓰는 실전 감각. 고수들은 이 기능들을 따로따로 쓰지 않아요. 마치 오케스트라 지휘자처럼 끊임없이 화면을 전환하고 분할 화면으로 여러 정보를 동시에 보면서 종합적으로 판단하죠. 자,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오늘은 처음 온 바다. 해도 GPS 지도를 켜고 수심 변화가 재밌어 보이는 곳으로 출발. 도착해서 사이드 이미지로 넓게 훑다가 오, 저기 뭔가 인공 구조물 같은데? 바로 터치해서 해도 GPS 지도 화면에 웨이포인트 저장. 저장한 곳으로 배를 살살 몰고 가서 그 위를 지나가면서 분할 화면으로 다운스캔이랑 2D 소나를 동시에. 다운스캔으로 아, 무너진 어초네. 고기들이 저기 붙어 있군. 확인하고 2D 소나로는 주변 중층엔 별거 없네. 바닥 집중. 확인. 해도 GPS 지도 화면 다시 켜서 조류 방향 보고 오케이, 바람 감안해서 요 위치에 스팟 락.
이제 편안하게 아까 다운스캔으로 본 어초 쪽으로 채비 투척. 내 채비가 내려가는 걸 2D 소나로 지켜보면서 입질을 기다린다. 어떠신가요? 처음엔 좀 복잡해 보여도 자꾸 써보면서 아, 화면에 이게 보일 땐 물속이 이런 상태구나. 이런 데서 고기가 나오네. 하고 몸으로 익히는 게 최고예요. 어탐기는 여러분의 눈과 귀가 되어 물속 세상을 보여주는 정말 멋진 도구랍니다. 이 친구랑 친해져서 더 즐겁고 풍성한 낚시하시길 바랄게요. 궁금한 건 언제든 또 물어보시고요. 파이팅! 이러한 정보를 빠르게 접하시려면 구독 알림은 필수겠죠? 굿럭!